안녕하세요. 오늘은 밴드를 이용해서 어깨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뚝이 너무 굵어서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어깨에 불균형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 어깨가 말려 있으신 분들은 열심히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밴드를 엄지검지 사이에 이렇게 어깨보다 조금 넓게 잡아주시고 이 네 손가락 안쪽으로 한 바퀴, 또 안쪽으로 한 바퀴 잡으셔서 그대로 준비할게요. 손바닥 서로 마주보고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납작하게 귀까지 올라가세요. 그 상태에서 손등 서로 마주보고 내쉬면서 넓게 열어주시고 손바닥 다시 서로 마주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잡고 그대로 왔던 길 되돌아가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끌어 내려주시기 가볼게요.
휴식. 다음 동작은 밴드를 반절만 잡아주시고 오른다리는 앞으로, 왼다리는 뒤로. 자, 그 상태에서 오른다리는 무릎 밑에 복숭아뼈가 오도록 수직으로 잡아주시고 뒷발은 내 뒷발 라인과 상체가 대각선 일직선이 되도록 잡아주세요. 이때 발바닥 붙이고 하셔도 됩니다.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이시고요. 윗팔 고정, 아래팔만 펴서 삼두 운동 하실 건데요. 밴드를 내 손가락 안쪽으로 한 바퀴, 한 바퀴 돌려서 옆구리 붙여서 상체 대각선 일자. 마시고 내쉬면서 뻗어줄 겁니다. 이때 삼두 팔꿈치 뒷근육 느낌 오시는지 손목 꺾이지 않게. 그 다음 하체 유지하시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올 거예요. 10번 가볼게요. 휴식. 반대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식. 다음 동작은 이두근 운동입니다. 오른발 앞으로, 왼발 뒤로. 발목 세워주시고 여기서는 밴드를 두 바퀴 정도 감아 볼게요. 그러면 엄청 팽팽해지죠? 자, 이 팽팽해진 밴드를 끌어올리시면서 이두 근육의 힘. 여기서 중요한 건 천천히 내리는 원심성 운동이 더 중요하세요. 마시고 up 올렸다가 마시고 배꼽 잡고 천천히 내려오기 가겠습니다. 휴식. 반대쪽 갈게요. 왼발 앞으로, 오른발 뒤로. 상체 앞으로 숙이셔서 휴식. 다음 동작은 밴드를 이렇게 한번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래서 밴드가 이렇게 동그라미가 되도록 잡아주시고요. 바닥 서로 마주보게 만세. 자, 이 상태에서 내 귀와 팔에 주먹 2개 정도 공간 만들어 놓고 이 밴드를 양옆으로 열어주는 느낌을 주시면 등 뒤쪽에서 근육이 쓰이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귀 뒤로 보내실 때 어깨 으쓱대지 않고 그리고 가슴을 너무 앞으로 내밀지 않게끔 호흡으로 갈비를 잡아놓고 팔꿈치 더 귀 뒤로 넘기기 한번 가볼게요. 마시면서 돌아올게요. 휴식. 다음 동작은 밴드를 양옆으로 열어주시는 힘을 계속 주면서 만세 갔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계속 열어주는 힘을 주면서 내려오시기 가볼게요.
휴식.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을 접어서 오른쪽 날개뼈 위쪽에 올려주시고 팔꿈치 접고 그대로 오른쪽으로 당겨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으로 나란히 오른손 팔꿈치로 당겨오시고 왼쪽 어깨 끌어내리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손 앞으로 왼손 팔꿈치로 당겨오시면서 오른쪽 어깨 끌어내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잡고 당겨오고 왼쪽 어깨 끌어내리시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앞으로 나란히 내 몸쪽으로 당겨오시고 어깨 끌어내리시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휴식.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